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하려고 백수 된 남자 코백남입니다. 진짜 오랜만에 제 목소리로 이렇게 녹음을 하는 것 같은데요. 그 이유는 오늘 소개해드릴 바로 이 게임이 제가 직접 플레이 해보면서 느낀 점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해주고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참고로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플레이하고 점령전까지 진행하게 되면 총 보상이 무려 만 삼천 달러가 걸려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영상 보시자마자 바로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얘네들은 엔에프티하고 웹쓰리가 결합된 게임인데 엔에프티는 이미 칠십이만 개가 mint됐고 회원가입한 계정이 무려 사만 개, 커뮤니티 사이즈 역시 트위터는 이십이 케이와 디스코드 십오 케이, 그리고 매주 오천이백 명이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현재 나오는 영상은 그냥 오피셜 트레일러 영상인데 이 인트로 말이 끝나고 바로 제가 플레이하는 모습 보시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이게 제가 지금 플레이하고 있는 화면인데요. 오늘은 이 게임이 왜 주목받는지, 어떻게 시작하면 되는지 깔끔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Crime and Chase는 사 엑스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참고로 사 엑스는 Explore, Expand, Exploit, Exterminate, 즉 탐험하고 확장하고 자원을 뽑고 적을 섬멸하는 게임이란 뜻입니다. 우리 유저들은 이 조직의 보스가 돼서 도시 내의 구역을 점령하고 자원을 관리하며 자신의 세력을 점점 넓혀가는 게 목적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 화면에 보이시는 기지들을 업그레이드하고 자원을 확보하며 파트너와 차량을 수집해서 전투를 준비해야 되는데요. 그런 과정들은 모두 왼쪽 아래에 있는 작전 미션을 통해서 계속해서 진행해 나갈 수 있습니다. 뭐 게임 처음 해보시는 분들이라도 충분히 이해할 수 있고 너무 쉽게 되어 있고요. 전투는 굉장히 간단하면서 약간의 전략이 필요합니다. 자동 전투 방식인데 차량 간 충돌과 스킬 조합이 굉장히 스타일리시하고 스킬을 언제 누구에게 쓰냐에 따라서 승패가 갈리기도 합니다. 저도 실제로 약 세 번 정도 지고 나서 이거 왜 지지 하면서 업그레이드도 하고 스킬도 제때제때 쓰니까 결국엔 이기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게임을 진행하다 보면 파트너들, 즉 캐릭터들이 계속 모이게 되는데 이 캐릭터들은 각자 고유한 능력을 가지고 있어서 조합과 성장 전략이 다양합니다. 또한 현재 화면에 보이시는 미니게임을 통해서 추가 보상도 얻을 수 있으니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면 재미일 것 같습니다. 얘네들 엔에프티의 경우 앱토스 체인을 기반으로 운영되고 이 엔에프티를 실제로 거래도 가능합니다. 사실 저도 그 전에는 follow-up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엔에프티 설명이라든가 뭐 판매해본 적은 없지만 여러분들도 하다가 재밌으면 엔에프티까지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실 오늘 영상의 가장 큰 목적은 길드 가입입니다. 제가 계속 게임을 플레이하다가 작전 한 오에서 육 정도의 길드를 만들 수 있다는 걸 알았거든요. 길드 이름은 코백남 길드고 씨비엔으로 만들었습니다.
제 구독자 형님들 길드에 가입해서 다른 유저들과 함께 목표를 달성하고 아마 경쟁하시면 더 재밌게 플레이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여러 게임들 광고에서 좀 본 것 같은 느낌도 드는데 이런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Crime and Chase 지금 바로 구글 플레이에서 다운로드 할 수가 있고요. 혹시 궁금하신 부분들이 있다면 제 텔레그램에 들어와서 더 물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분명히 여러분들 중에 저보다 레벨이 더 높아지는 분들이 계실 거거든요. 그분들과 같이 디스코드 혹은 제 텔레그램에서 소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끝에 항상 말씀드립니다. 투자는 본인의 선택이며 제 영상은 참고만 하시되 언제나 신중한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코인하려고 백수 된 남자 코백남이었습니다.